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2025 LG그램 16 프로 16Z90TS GS5CK는 한눈에 반하게 하는 가벼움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16인치 IPS 디스플레이와 144Hz 주사율로 생생한 화면과 부드러운 영상 경험을 제공하며 16GB 의 LPDDR5X 메모리로 빠른 작업 처리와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인텔 AI Boost 칩셋과 2.1GHz 기본 클럭, 최대 4.5GHz 터보 부스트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루나레이크 AI 코파일럿이 탑재되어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크기와 무게가 가볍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일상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로 더욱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